두 번, 세 번 해야 하는 클렌징. 귀찮아서 제대로 안 했더니 탄력도 없어지고 왜 이렇게 건조한지. 간편하게 지울 수 있는 클렌저 없을까? 한 번의 클렌징으로 내 피부를 깨끗하게. 알프츠 누보바세 오일폼 클렌저. 오일로 한 번, 폼 클렌저로 한 번, 두 번이나 해야 했던 클렌징. 이제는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고. 올인원 누보바세 오일폼 클렌저는 오일 클렌징으로 시작해서 폼 클렌징으로 끝나는 oil to foam 제형이라 정말 편하다고. 아, 개운하다. 세상에, 건조하지도 않고 이렇게 촉촉할 수가. 정말 좋다. 근데 세정력이 좋으면 화학 성분이 많아서 피부가 상하지 않을까?
Nope.
천연 유래 성분 구십칠 퍼센트로 이루어져 피부를 자극하지 않고 알프츠 자체 개발 현미유산균이 brightening과 보습까지 책임져준다고. 한 번의 클렌징으로 피부를 맑고 촉촉하게. 알프츠 누보바세 오일폼 클렌저.